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가 감히 평가를 하자면은 최고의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가용이면 자가용, 레저면 레저, 패밀리면 패밀리, 뭐 하나 손색이 없는 차량이고요. 감가 지금 때려 맞을 만큼 맞은 차량입니다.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죠. 그 차량 바로 보러 가실게요. 자, 그 차량 보시는 것과 같이 싼타페가 아닌 맥스크루즈 차량이고요. 2014년식 93,000km 탄 1인 신조 맥스크루즈 차량이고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 이 차량 지금 옵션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무방한데요. 옵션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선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8인치 내비 블루링크 액튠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옵션 추가가 되어져 있고, HID 램프 추가되어져 있고요. 슈퍼비전 클러스터 그리고 전자 파킹까지 들어간 출고가 4,200이 넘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차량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1,350만 원에 지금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신차가 대비 지금 거의 한 60% 정도 감가를 때려 맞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싼타페와 굉장히 흡사해요. 그렇지만 싼타페보다도 훨씬 더 큰 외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만큼 패밀리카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차량이고요. 우선 각설하고 차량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은 은색 색상의 차량답게 외관의 잔기스, 흠집 이런 부분은 거의 티가 나지 않아요. 은색이라고 하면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인기가 별로 없는 색상이죠. 그만한 메리트가 또 있는 게 뭐냐면은 우선은 세차를 자주 안 해도 돼요. 그렇게 티도 많이 안 나는 편이고, 그리고 은색이 인기가 없는 만큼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치가 떨어지는 편이에요. 금액 또한 지금 굉장히 저렴한 금액, 동급 흰색, 검정색 대비 저렴한 금액에 나가고 있고요. 일단 외관은 전면부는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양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백화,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 아예 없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의 헤드라이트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외관상 측면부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문콕 없고요. 단차 없고요. 색틀림 현상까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 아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 이 부분은 영상 마지막에 저희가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는데, 어디 뼈대가 먹고 골격이 먹고 엔진 밀고 들어오고 이런 차량이 아니에요. 외관만 단순 교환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살펴보게 되시면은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스크래치조차도 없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곧바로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80% 정도 남아있어요. 뒤쪽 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휠 또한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혀 흠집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휠 인치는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외관은 뭐 거의 말할 부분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쪽 뒷범퍼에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찍힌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판금 도색 작업이 들어가서 전체가 들어가기에는 솔직히 좀 아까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감안해서 금액 책정을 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뒤쪽 썬팅지 같은 경우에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이어서 뒤쪽 트렁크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파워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뒤쪽 트렁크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사용감 아예 없습니다. 짐을 싣고 다녔던 차량이 아닌 자가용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의 또 다른 장점, 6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가운데 이렇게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간단한 통로가 들어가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뒷자리에 사람이 탑승할 때 굳이 막 시트 접고 앞으로 당기고 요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트렁크 이쪽 버튼 이용해서 손쉽게 열고 닫으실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 이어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살펴보게 되시면 엠블럼 4WD 사륜구동 차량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 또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흠잡을 부분은 아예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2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2열도 굉장히 깔끔해요. 93,000km 키로수라는 게 안 믿길 정도로 굉장히 양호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는 사람이 거의 안 탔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뒷좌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뒷좌석 수동 윈도우 커튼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트렁크, 2열 공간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안쪽에 탑승을 해서 또 어떤 어마무시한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우렁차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93,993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지금 타이어 공기압 센서가 들어가 있는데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진 관계로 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정도고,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모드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운전석 좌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에코 버튼과 차선 이탈 방지 220V 버튼과 사륜 락 기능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블루링크 기능을 지원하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굉장히 스무스하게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네, 보시는 것과 같이 화면 깨짐, 노이즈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 내비게이션 모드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 버튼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풍량 조절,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운전석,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 장착이 되어져 있고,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흡연 냄새 당연히 안 나고 요런 데만 살펴봐도 관리를 굉장히 잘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져 있고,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그리고 자동 주차 모드와 파킹 센서 on off 버튼까지 모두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패밀리카로 정말 손색이 없는 차량이죠. 뒷자리에 아이가 타 있어도 넓은 실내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요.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전혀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약간의 엔진 소음은 들려주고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 제외하고는 다른 문제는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도 없는데 저희가 차량 가지고 왔을 때 엔진 오일팬 쪽에서 미세 누유가 있었어요. 그 부분까지 저희가 직접 수리를 해서 완벽하게 작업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가지고 가셔서 돈 들어가실 필요 없고요. 엔진 오일팬 작업을 하면서 오일까지 전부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갖고 가서 기름 넣고 바로 달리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맥스크루즈 차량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가격이면 가격, 활용도면 활용도, 옵션이면 옵션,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차량이라는 점 마지막까지 강조드리고 싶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